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마블 퓨처 파이트 이번 영상 슬랩스틱 캐릭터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신캐릭터이기도 하고 마블에서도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생소한 캐릭터일 거라고 생각을 해서 소개부터 좀 보면은 어, 빌런 같아 보이지만 영웅입니다. 어, 생긴 것도 디씨의 조커같이 비슷하게 생기긴 했지만 이런 광대 같은 캐릭터들이 아무래도 조커랑 비교당하기 십상인데 그래도 조금은 결이 다른 그런 비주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인간 남성에다가 어, 능력에 민첩이 있고요. 배경 좀 읽어보면 서커스단에서 광대 역할을 하던 스티브는 자신의 친구를 납치하는 광대들을 쫓다 거울처럼 생긴 차원 포탈에 들어갔습니다. 차원 포탈을 통해 수천 개의 차원을 넘나든 스티븐의 몸은 불안정한 분자로, <laughs> 변, 분자로 변해버렸어. 살아있는 만화 캐릭터가 되어, 아, 어, 만화 캐릭터가 되어, 그러니까 만화, 원래 마블 캐릭터들이 만화잖아요. 그 속에서도 만화인 거야. 만화 속의 만화. 오케이. 비현실, 비현실적인 능력을 얻은 그는 다양한 장난으로 악당들을 퇴치하고 다닙니다. 사실 아니 마블 내에서 능력들이 비현실적인데 거기서도 비현실적이라는 거죠. 그 외에는 유니버설 타입이고요. 획득 장소는 매일매일 생체 데이터에서 획득할 수 있고, 스펙의 상세 정보부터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능력치 맞춰놨고요. 그리고 장비에 우르는 얘를 대전 캐릭터로 세팅을 해서 일단은 물리 공격 우르랑 생명력이랑 해줬습니다. 나머지는 뭐 좀 애매해서 그냥 비워놨고요. 그리고 아이에스오는 분할 헐크의 힘. 특수 장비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대전 쪽으로 가기 위해서 가드브레이크 생명력 무적 특장 착용해줬습니다. 자, 스킬 탭 봅시다. 어, 캐릭터 활용 팁의 슬랩스틱 개그 스킬은 중간에 캔슬을 해도 스킬 효과가 유지되기 때문에 슬랩스틱 개그 스킬을 사용 중 해머 트위스터 스킬이나 이건 평범한 망치가 아니야 스킬로 연계하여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고 되어 있어요. 자, 이게 그러니까 캔슬이 된다는 거죠. 요거로 쓴 다음에 요거나 뭐 요거나 요런 걸로 캔슬 하라 그러는데 좀 더 미리 보기로 볼 때 자세히 보기로 하고요. 어, 티어 투 패시브부터 보면은 공격 시 사십 퍼센트 확률로 모든 공격력이랑 뭐 속도랑 스킬 피해량 그리고 추가 피해량 상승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속 시간이 십 초에다가 오 초고 재사용대기 시간이 오 초라서 거의 상시 발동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번 홈런 폭발, 이 번 평범한 망치가 아니야. 요건 기절에다가 화상 피해 그리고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어, 슈퍼 아머 그리고 배리어 쉴드 모든 피해 면역 무적 효과 관통 이게 되어 있고요. 피해 면역 사 초가 또 붙어 있네요. 그리고 삼 번 어, 화상 피해 대굴대굴 폭탄, 그 패시브 여기에 주었을 때 생명력 오십 퍼센트 부활 여기에 또 있어가지고 요거 때문에 대전에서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대전을 세팅을 했거든요. 음, 어쨌든 자, 그리고 사 번 스킬 모든 방어력 감소 오십 퍼센트 중첩에 면역 효과 오십팔 초가 또 붙어있네요. 그리고 육 점 오 퍼센트 회복 이 초 이렇게 붙어있고, 그리고 버프 뭐 공격 상승이랑 이렇게 또 있죠. 그리고 슈퍼아머 모든 방어력 상승, 그리고 슬랩스틱 개그, 여기에는 화상 피해에다가 어, 공격 용포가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공격 용포가 붙어 있죠. 공격 시, 어, 순수 피해량 누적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무적 육 초 되어 있네요. 그리고 카튼 플라즈마 전기저항력 상승이 리더 스킬이네요. 자, 미리 보기를 한번 봅시다. 평타는 아니 뭐야, 망치로 후려 갈길 것처럼 생각했는데 딱 총을 쓰는데? 오, 평타는 이러네요. 자, 그리고 일 번 자, 폭탄을 이런 식으로 해, 던져가지고, 음, 자, 이 번 피해 면역 사 초에다가 이렇게 하다가 총을 던지기. 자, 삼 번 폭탄 광. 자, 그리고 사 번 그래서 반각에 붙어있고, 그리고 회복도 붙어있고요. 어, 이렇게 되어 있는 스킬이고, 그리고 오 번 스킬 눈타겟에다가 무적 붙어있고, 어, 들어갔다가 어, 그러니까 만화책 속에서 자기 분신을 꺼내가지고 때리는, 마지막에 폭탄으로 폭발하죠. 아무튼 뭐 이러한 스킬이네요. 자, 스킬 로테이션 말씀드리면은 먼저 대각 특장에는 그다지 어울리지는 않는 캐릭이에요. 뭐 사용하려면 사용할 수는 있는데 안정성이 좀 떨어진달까? 오 번 스킬 쿨 타임이 길어서 요거를 대갑에 맞추려고 하다 보면은 한 이, 삼 초 정도 남더라고요. 그래서 안정성이 좀 떨어지는 사태가 벌어져서 뭐 그래도 대갑을 맞추려고 한다면은 오 번 스킬로 먼저 시작을 하고 들어갔다가 이거 나오면은 사 번 스킬로 캔슬 하고 일 번 쳐주고 이 번 해서 요거 끝날 때까지 있다가 도망가요. 대갑을 맞추기 위해서 좀 쳐맞더라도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대갑 맞추기 위해서 스킬 쿨 타임 좀 기다렸다가 다시 또 오, 사, 일, 이 이거 반복해주면은 됩니다. 그 외에 분노나 저처럼 무적 특장의 경우에는 앞에 대갑 특장에서 삼 번 스킬만 추가해주면 돼요. 오 번 스킬 썼다가 나왔을 때 사 번 스킬로 캔슬, 일 번 해주고 이 번 했다가 피해 면역 한 일 초 정도 남았을 때 삼 번 스킬로 마무리 해주면은 오 번 스킬 바로 또 쿨 타임 돌아와 있거든요. 그래서 오 번 스킬 딱 써주고 이렇게 캔슬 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뭐냐, 오 번 스킬 요거 캔슬 타이밍인데요. 요걸 했을 때 요 책에 나왔을 타이밍에 사 번 스킬로 캔슬을 해주는 겁니다. 오 번 스킬을 좀 일찍 캔슬을 하게 되면은 여기 이 여기 분신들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요 캔슬 타이밍 적절히 맞춰서 하시는 거를, 어, 말씀을 드릴게요.
자, 자동사냥 테스트 가보겠습니다. 십삼 다시 육부터 가보죠. 십삼 다시 육은 그 무난히 잡을 거 같네요. 아닌가? <laughs> 좀 처맞는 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어느 정도는 어, 잡아줬네요. 어. 바로 십삼 다시 팔 한번 가봅시다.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어, 혹시 모르니까. 이거 보면은 슬랩스틱 자동사냥 스킬 에이아이가 뭐 나쁘지 않아요. 어, 나쁘지 않아. 야, 근데 죽을라 그러는데 어씨. 아, 근데 한번 죽었긴 했는데 그래도 살아났어요. 어, 부활이 있기 때문이죠. 잠깐만, 이거 잡나? 아닌가? 못 잡나? 아씨, 아, 저거 남겨두고, 하하. 아, 아까웠죠. 잡을 수 있었는데. 근데 뭐 여기까지만 한 거 보더라도 슬랩스틱이 어느 정도 나쁘지 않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거는 확실한 것 같네요. 자, 다음으로 월드보스 잡아봅시다. 슬랩스틱이 물리 캐릭터이기 때문에 프록시마를 잡아볼 거고요. 일단은 난이도를 한 오십 단계 정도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되면 뭐 내리거나 뭐, 자, 스트라이커 이렇게 해서 가면 될 것 같고, 어, 슬랩스틱 자체 회복이 있기 때문에, 어, 베놈 회복 스트라이커는 안 데려가도 될 것 같아요. 데미지가 그래도 아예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뭐 요 정도 무적 특장에 요 정도면 꽤 준수한 것 같은데요? 안돼! 아우, 뒤질 뻔함. 오케이. 뭐 그냥 스킬 돌리다 보니까 페이지 넘어갔는데 그 요 정도면은 육십 단계 이상도 가능할 것 같은데 육십 단계 이상 한번 해볼까요? 자, 페이지는 넘어갔는데 살짝 이제 또 단계 올리니까 모자란 감이 있긴 하죠. 아, 뭐야? 아씨. 아, 죽었는데? 하지만 죽어도 부활이 있다. 어, 부활이 있습니다. 어, <laughs> 얘 패시브 부활이 있다는 거 깜빡했는데, 와, 갑자기 죽어가지고, 어, 뭐지 싶었지만 부활을 했죠? 하지만 뭐 부활을 했어도 클리어는 요원해 보이네요. 허허. 자, 이렇게 피가 얼마 안 남고 죽긴 했는데, 뭐 대충 뭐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네요.
자, 다음으로 타임라인 배틀 테스트 해보죠. 자, 일단은 콜로서스 리더를 가지고 온 사람이 있는데, 콜로서스 리더가 물리 면역에다가 얘가 물리 반사도 있을 거거든요. 얘가 또 마침 물리 캐릭터라 가지고 콜로서스가 만만치는 않은 상황인데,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laughs> 반사 때문에, 아, 오히려 슬랩스틱 공격하면은 더 안 좋은 상황. 하하. 에헤. 자, 다음으로 진 한번 상대해 보겠습니다. 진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는 걸로 체크해주고요. 안 돼. 에, 역시 진 오 번 스킬 맞고 부활을 했지만, 허허. 아, 저 오 번 스킬 진짜. 어, 이거 티어 투 진이 있네요. 요거로 한번 붙어볼까요? 일단은 오 번 스킬 맞고 한 번은 버티는 듯. 그리고 카운터를 먹여. 오우, 한 번 이기, 한 번 죽였고요. <laughs> 좋아요. 과연, 어, 과연 이거를, 아, 씨, 슬랩스틱도, 슬랩스틱도 한 번 죽었고요. 자, 여기서 승부 갈리는데, 와, 씨. 야, 티어 투로 이겼어. 야, 티어 투 진은 이겼어. 야, 근데 이거 몰아가지고 캡틴 마블도? 야, 이걸? 와, 씨, 캡틴 마블도 이겼다고? 하지만 콜로서스는 어, 안 되나? 오우, 야, 콜로서스까지. 와, 씨. 어, 뭐야. 어, 역시 얘는 대전이었나? 자, 마지막으로 산타 데드풀 상대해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해보죠.
아, 시작부터 안돼. 아, 진짜. 흐흠. 하지만 살아났죠? 이거만 제대로 먹으면, 아, 그렇지! 아니, <laughs> 와, 개쩔어, 미친. 야, 부활이 진짜, 아! 하지만 오 번 스킬, 진 오 번 스킬은, 어허. 네, 슬랩스틱이 처음에 생각했던 것처럼 대전에서 진가를 좀 보여줬는데요. 요 부활 패시브가 확실히 도움이 된 그런 느낌이었고, 이제까지 부활 패시브를 달고 나온 캐릭터들이 없었던 건 아닌데 진그레이 빼고는 하나같이 조금 실망스러운 기색을 보였던 게 사실이긴 하거든요. 근데 슬랩스틱 테스트 해보니까 타임라인에서 맞붙은 다른 캐릭터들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강화나 이런 게 어느 정도는 부족한 건 사실이었거든요. 근데도 어느 정도는 밀리지 않고 싸우는 모습을 보여줘서 아, 이 녀석? 어, 포텐이 좀 있는데? 라는 생각을 들게 해줬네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티어 쓰리를 올라간 거랑 올라가지 않은 거랑의 차이는 좀 있는지라 얘가 티어 쓰리라면 모를까, 아직 티어 쓰리가 나오지 않은 지금은 음, 하게 만드는 그런 느낌입니다.